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머릿말, 꼬릿말을 삽입하고 다양한 모양의 쪽 번호를 넣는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 보고서 맨 상단 오른쪽에 문서의 제목을 모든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경우 머릿말 또는 꼬릿말 기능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머릿말, 꼬릿말은 보통 책의 장의 제목이라든지 또는 쪽번호를 넣을 때 많이 사용되죠. 자, 그럼 머릿말, 꼬릿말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쪽 메뉴를 누르고 머릿말, 꼬릿말을 선택합니다. 물론 단축키 컨트롤 N 한번 누르고 H를 한번 눌러 머릿말, 꼬릿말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처럼 머릿말, 꼬릿말 대화상자가 실행이 되고 위쪽에 넣는 머릿말을 넣을 건지 아래쪽 꼬릿말을 넣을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릿말의 위치를 모든 페이지에 넣을 건지 또는 홀수 쪽과 짝수 쪽을 구분해서 넣을 건지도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교재를 쓰고 그 교재를 제본할 때 머릿말을 보통 홀수 쪽과 짝수 쪽을 구분해서 넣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머릿말, 꼬릿말 마당을 보면은요, 이미 설정되어 있는 다양한 머릿말들을 선택해서 삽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머릿말, 꼬릿말 마당에 있는 내용 말고 제가 임의대로 머릿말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머릿말과 위치 양쪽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들기를 누릅니다. 문서가 작성되어 있던 이 페이지는요, 좀 비활성화가 되었죠. 그리고 위쪽 머릿말 영역, 즉 우리가 용지 여백 설정할 때 머릿말, 꼬릿말, 여백 줬던 거 기억나시죠? 그 여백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릿말에 모든 페이지에 반복해서 표시할 머릿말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3D 프린팅 기술의 등장과 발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이 머릿말을 오른쪽 가운데 사용자가 임의대로 선택해서 정렬할 수가 있습니다. 머릿말, 꼬릿말 닫기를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그럼 두 번째 페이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머릿말이 반복되어 표시되고 있죠? 세 번째 페이지도 마찬가지죠. 네 번째 페이지, 다섯 번째 페이지가 작성되면 머릿말을 입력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해요? 계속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표시되는 게 머릿말입니다. 만일 머릿말을 수정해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머릿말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편집 화면에서 머릿말을 편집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죠. 여기 커서를 두고 예를 들어 발전 방향이라고 내용을 수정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처럼 내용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정렬 설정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자, 그리고 수정이 끝났다면 마찬가지로 머릿말, 꼬릿말 닫기를 누르고 빠져나오면 됩니다. 그랬더니 또 편집 화면으로 빠져나와졌고 수정된 내용이 두 번째 페이지에도 반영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꼬릿말을 사용하여 아래쪽 가운데에 페이지 번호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 메뉴에 쪽번호 매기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쪽번호 매기는 방법인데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쪽번호를 매기면 이 쪽번호 모양이 이렇게 두 가지 모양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냥 1페이지 이런 줄표가 표시되어 있는 페이지 번호 이런 식으로 모양을 설정할 수 있는데 머릿말, 꼬릿말에서 쪽번호를 삽입하게 되면 아주 다양한 모양으로 쪽번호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쪽 메뉴를 누르고 머릿말, 꼬릿말 또는 이번에는 단축키 이용해 볼까요? 컨트롤 NH를 누르게 되면은 머릿말, 꼬릿말 대화상자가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꼬릿말 선택하고요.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랬더니 아래쪽 꼬릿말 여백에 커서가 생겼죠? 그리고 편집하면은 지금처럼 또 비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쪽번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여기 쪽번호 넣기를 선택합니다. 쪽번호 넣기를 눌렀더니 이렇게 1하고 페이지 번호가 들어가졌죠. 쪽번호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쪽번호 넣기라고 하는 메뉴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 손으로 1이라고 입력한다면 모든 페이지의 쪽번호는 1페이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필히 이렇게 쪽번호 넣기 기능을 이용해서 쪽번호 코드로 삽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 가운데 정렬하고 여기에 줄표를 붙이고 싶다 이런다면 직접 하이픈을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보면 이 페이지에도 이렇게 줄표가 붙여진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번에는 줄표가 아닌 자, 임의대로 이렇게 페이지라고 한글로 단위 문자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모든 페이지에 페이지 번호가 2페이지, 이렇게 3페이지라고 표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라는 단위 문자를 입력한 것처럼 원한다면 얼마든지 다양하게 페이지 번호를 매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앞뒤로 장식 문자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머릿말, 꼬리말 메뉴에서 상용구 넣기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다양한 머릿말, 꼬리말, 상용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여기 현재 쪽 슬래시 전체 쪽수라는 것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쪽, 전체 쪽수. 전체 5페이지 중에 첫 페이지다 라고 하는 전체 페이지 수가 표시가 되었죠. 스크롤바를 내려서 두 번째 페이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다섯 번째 페이지에서 두 번째 페이지다 라고 이렇게 쪽 번호가 매겨졌죠. 이렇게 머릿말, 꼬릿말을 이용한다면 아주 다양한 모양으로 쪽 번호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머릿말, 꼬릿말 닫기 메뉴를 누르고 빠져나오면 편집 화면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스크롤바를 내려서 페이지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전체 페이지 수 표시가 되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머릿말, 꼬릿말은 현재 페이지에서 머릿말을 삽입을 하게 되면 그 다음 페이지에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머릿말이 표시가 된다고 했었죠. 네 번째 페이지를 보면 간지가 포함되었죠. 즉 간지라 하면 속표지가 추가된 거죠. 자, 그럼 여기 이 표지에는 머릿말과 쪽번호가 표시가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서부터 머릿말과 쪽번호가 표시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쪽 메뉴에 감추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제가 감추려고 하는 건 머릿말과 꼬릿말이 되겠죠. 쪽번호 아닙니다. 꼬릿말로 쪽번호를 삽입한 거죠. 그러면 머릿말과 꼬릿말에 체크를 하고 설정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지금처럼 간지에 머릿말과 쪽번호가 감춰졌죠.
감춰진 페이지를 제외한 그 이후 페이지에는 계속해서 앞에서 추가했던 머릿말과 쪽번호가 유지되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이 페이지에서부터 이 머릿말 내용을 변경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현재 머리글을 더블 클릭해서 내용을 수정해 버리게 되면은 이전 페이지의 머릿말까지 모두 수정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페이지서부터 머릿말 내용을 변경하고 싶다면 다시 여기서 쪽 메뉴를 누르고 머릿말, 꼬릿말, 머릿말을 다시 추가해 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럼 머릿말을 선택하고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3D 프린팅 기술의 미래와 전망이라고 이렇게 수정을 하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정렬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머릿말, 꼬릿말 닫기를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페이지, 제가 강제 페이지 나누겠습니다. 강제로 페이지 나누는 컨트롤 엔터를 눌러 페이지를 나눠보면 다음 페이지도 새롭게 추가한 머릿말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의 머릿말을 확인해 보면 3D 프린팅 기술의 등장과 발전 방향이라고 되어 있고요. 새로 추가한 머릿말은 3D 프린팅 기술의 미래와 전망이라고 변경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전에 지금 3페이지까지 표시가 되어 있었죠. 물론 간지 4페이지, 그 다음 5페이지 이런 식으로 페이지 번호는 그대로 유지시켜줘도 되는데 만약에 이 페이지 번호를 4페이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간지 즉 속지는 페이지 번호를 빼버리고 여기를 4페이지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커서를 두고 현재 페이지에 커서를 주고 쪽 메뉴에 새 번호로 시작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 번호를 4페이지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럼 넣기를 누르고 확인해 보면은요. 현재 3페이지죠. 간지는 페이지 번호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4페이지, 5페이지로 이렇게 연속 번호가 붙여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실제 현재 페이지가 마지막 페이지죠. 그런데 이 전체 페이지 번호가 물리적인 페이지 번호로 매겨지다 보니까 이 전체 페이지 수가 맞지 않습니다. 실제는 6페이지인데 여기 간지의 페이지 수가 빠진 거죠. 이런 경우에는 자동으로 전체 페이지 수를 물리적인 번호가 아닌 현재 페이지 번호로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 꼬릿말을 수정하는데요. 꼬릿말 여백에서 더블 클릭하고 직접 전체 번호를 지우고 마지막 번호를 직접 찍어 넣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와서 확인해 보면은요. 전체 페이지가 모두 5페이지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럼 이번에는 머릿말, 꼬릿말을 삭제하는 방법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머릿말을 삭제할 때 간지 이후 두 번째 추가한 머릿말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할 머릿말을 더블 클릭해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머릿말, 꼬릿말 메뉴에서 지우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내용을 지운다고 해서 머릿말이 지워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머릿말을 직접 지워줘야 합니다. 그런데 새롭게 머릿말이 나타나죠. 머릿말을 지우고 났더니 간지 이전에 삽입했던 머릿말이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만약 현재 문서에서 머릿말을 모두 제거하고 싶다면 다시 머릿말에서 더블 클릭한 후 지우기를 누르고 지움 누르게 되면은 이 문서에서의 모든 머릿말은 제거가 된 겁니다. 쪽번호도 지우고 싶다면 쪽번호에서 더블 클릭하고 지우기, 꼬릿말에서 쪽번호를 삽입했죠. 꼬릿말을 지울까요? 지움을 누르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정리해보면 현재 문서에서는 머릿말을 두 번을 추가했었습니다. 처음 한번 추가했고 간지 이후에 머릿말을 추가했었죠. 그러면 두 번째 머릿말을 제거하면 처음 추가했던 머릿말이 계속해서 유지가 됩니다. 첫 번째 머릿말도 제거하게 되면 현재 문서의 모든 머릿말이 제거가 됩니다. 이번 강좌에서 머릿말, 꼬릿말 사용과 꼬릿말에서 쪽번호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 소개드린 것 외에도 쪽번호를 넣거나 머릿말을 아주 다양한 형태로 보고서에 추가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필요한 내용이 있거나 사용이 잘 안 된다 하는 경우가 있다면 댓글로 해당 내용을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 내용을 반영해서 다시 강좌를 만들어 추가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감추기와 세번호 있죠? 세번호는 쪽번호 매기기 강좌 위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그 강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번 강좌도 마치겠습니다.